안녕하십니까? 삼성선물에서 원자재를 연구하는 옥지회입니다. 오늘은 슈퍼 엘니뇨와 곡물 가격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엘니뇨는 동태평양의 삼 개월 평균 해수면 온도가 평년보다 영 점 오 도 이상 높은 상태가 오 개월 이상 지속하는 경우를 의미하며, 슈퍼 엘니뇨는 바닷물 온도가 평년보다 이 도 이상 높은 기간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미국 국립해양대기청은 올여름 엘니뇨 발생 가능성을 구십 퍼센트로 내다보는 등 세계 각국의 기상청과 연구기관들이 앞다투어 엘니뇨 발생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들에 따르면 올해 들이닥칠 엘니뇨는 역대 네 번째 슈퍼 엘니뇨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심지어 올해 다가올 엘니뇨가 역대 최악이 될 것이라는 예측도 내놓고 있습니다. 만약 슈퍼 엘니뇨가 현실화되면 기상이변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애그플레이션 등 엄청난 나비 효과가 불러일으켜질 것으로 보입니다. 즉, 강력하고 빈번한 이상기후는 농사를 망쳐 곡물 생산량 감소를 가져오고 기후에 민감한 식재료의 가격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엘니뇨가 발생하면 세계 곳곳의 기온은 사뭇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실제로 뉴스에서 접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미 동남아시아는 엘니뇨의 영향으로 봄부터 심각한 폭염에 시달리고 있고, 미국 남부와 중서부 지역 역시 이상기후로 폭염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한국 역시 여름철 무시무시한 장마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이처럼 우리나라의 경우 엘니뇨가 발생하면 여름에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강수량이 늘어나고 겨울에는 강수량과 기온이 모두 상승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다른 지역도 비슷하게 이상기후 현상이 나타납니다. 브라질, 아르헨티나, 페루 등 중남미에는 폭우와 폭염 현상이 생기고 호주와 동남아, 인도는 평상시보다 건조해져 가뭄과 산불의 위험이 커집니다. 엘니뇨가 발생하면 밀과 옥수수, 대두 등 곡물 가격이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시카고 상업거래소에 따르면 첫 번째 슈퍼 엘니뇨 시기였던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부터 일 년 사이 옥수수 가격은 사십사 점 칠 퍼센트 급등했고 대두는 사십칠 점 오 퍼센트, 대두유는 육십오 점 일 퍼센트, 소맥은 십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올해도 슈퍼 엘니뇨 때문에 농산물 생산이 큰 지장을 받을 것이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미국 대평원 지역을 중심으로 가뭄이 이어지면서 올해 곡물 작황 상황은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최악으로 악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는 유월 중순이면 대평원 지역에서 겨울밀이 무르익어 수확을 준비하지만 올해는 가뭄으로 밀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며 농부들이 수확을 포기하는 사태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는 예상 수확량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추수하는 데 드는 비용이 수익을 초과해 오히려 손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대평원에 자리한 캔자스주에서는 겨울밀 재배 면적 가운데 구십삼 퍼센트가 가뭄 상태이며 중부 지역인 네브라스카주는 전체 영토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다른 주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농무부는 올해 캔자스주에서 생산하는 밀 생산량이 일억 구천백사십만 부셸로 천구백육십삼 년 이후 처음으로 이억 부셸 아래로 떨어질 것으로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가뭄은 또한 미국 내 전체 옥수수와 콩 생산량에도 각각 육십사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가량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른 시일대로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옥수수 수확량은 십억 부셸가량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에 상장된 옥수수 선물 십이월분은 유월 이십구일까지 육 거래일 동안 십오 점 구 퍼센트 주저앉았습니다. 옥수수 선물 가격이 육 거래일 만에 이 정도 낙폭을 보인 것은 삼십 년 만에 처음이고, 무엇보다 그 직전 육 거래일 동안에는 십사 점 오 퍼센트 급등해 이천십이 년 이후 최대 상승폭을 기록한 바 있어 상당한 변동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급등세와 급락세가 반복되고 있는 것은 이상기후 현상 때문입니다. 변동성이 커진 것은 대두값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두 선물 십일월분은 유월 중순 오 거래일간 십일 점 오 퍼센트 올라서 유월 기준 삼십 년 만에 가장 큰 상승률을 보였으나 월말까지 이어진 오 거래일 동안에는 팔 점 일 퍼센트 내려앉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옥수수와 대두 선물 가격은 유월에 급등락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올해는 가뭄이 장기화되어 칠월 날씨를 예측하기 어려워져 이처럼 변동폭이 한층 확대되었습니다. 다만 곡물 작황은 엘니뇨 영향권 이외 지역의 수급 상황에 따라 개선될 여지도 있는데요. 기존 라니냐 영향권에 놓여 가뭄에 고통받던 아르헨티나에는 반대로 강수량이 예상되면서 곡물 공급 정상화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농무부가 발표한 유월 전세계 농산물 수급 전망에 따르면 옥수수와 대두, 소맥의 전세계 생산과 기말 재고 전망치는 모두 상향 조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엘니뇨뿐 아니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맺은 흑해 곡물 협정이 칠월 십칠일 종료를 앞두고 연장 여부가 불확실해지고 있으며 각국이 곡물 수출을 제한하는 보호무역주의가 다시 고개를 들 가능성이 있는 점은 곡물 가격을 반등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제 곡물 가격에 예측 불가능한 날씨로 상방 압력이 높아진 가운데 정치적 변수마저 가세해 향후 기상 상황에 따라 가격 진폭이 커질 것으로 판단됩니다.